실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염기 반응인데요. 식초는 산성, 베이킹소다는 알카리성. 이 둘을 혼합할 경우 식초의 수소이온이 베이킹소다의 나트륨 및 중탄산 이온과 반응해 탄산과 아세트산 나트륨의 새로운 화학 물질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분해 반응입니다. 앞에 산염기 반응으로 인해 생성된 탄산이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됩니다. 여기서 생성된 이산화탄소가 혼합물을 밀어내면서 거품이 용기 밖으로 흘러내립니다. 그러면서 용암처럼 흘러내리는 효과를 내게 되지요. 짜잔! 오늘의 실험은 화산 폭발 실험이에요. 자, 들어가는 재료 소개 한번 해볼게요.
네, 이거는 물이고요.
여기 물이 두 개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건 베이킹소다.
이건 구연산이에요.
그리고 이건 빨간 색소고.
네, 좋습니다. 그러면 베이킹소다랑 구연산이랑 빨간 색소를 그 위에, 여기 위에다가 넣어볼까요?
그럼 차례차례 베이킹소다
나도 몰라.
너도 넣어. 그러면 베이킹소다를 조금씩 넣어봐. 할 수 있어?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조금만 넣어볼게요.
오, 좋다. 조금 더, 조금 더.
이 정도? 오,
오, 좋아. 잘했습니다.
많이 넣어 이게 충분한 거예요?
오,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서준이가 구연산을 넣어보세요.
근데 이거 좀 많은 거 아닌가요?
안 많아요. 괜찮아요.
엄마 얼마나 많이 했어? 다 졸바 있는데?
아니야, 그 정도 괜찮아.
봐봐.
자, 구연산 한번 넣어보세요. 할 수 있습니까? 조금만 넣어보세요. 조금만. 옳지. 옳지.
잠깐만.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좋습니다. 구연산 조금 더 넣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식용색소 빨간색을 넣어야 되는데 그거는 윤희가 한번 해볼까?
네, 어느 정도 넣으면 돼요?
그냥 아주 조금.
이 정도.
이 정도?
좋아, 좋아. 아주 좋았어. 자, 그러면 이거를
물.
뭘로 섞을까? 스포이드로 한번 섞어볼까? 이거를 이렇게 살살살살 섞어볼까?
여기요.
아, 이거는 됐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되나요?
아, 아니다. 스포이드로 섞지 말고,
나 물 뿜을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일단은 이걸로 그냥 섞자. 이거 남은 거 있지? 이걸로 한번 이렇게 솔솔솔솔 섞어봐봐.
살, 살, 흘러넘치면 안 되니까 이걸 일단 나온 걸 여기 넣어볼게요.
좋습니다.
물은?
자, 물은 마지막에 넣을 거고, 거기에다가
물은 내가 넣을래.
큰 덩어리는 부숴줄까요?
물 네가 넣어. 그러면 좋고요. 아무튼 잘 섞어봐봐. 잘 섞어보세요.
많이 많이 쓴 거 아니야, 베이킹소다를 봐봐.
자, 오케이.
약간 지금 궁금한 사람이 많으니까.
자, 그 다음에 윤이야, 그 주방세제를 거기 위에 한번 부어보세요.
응? 먼저 한 숟갈 정도요?
나도.
한 두 숟갈?
이제 이 정도?
네.
이걸 한
숟갈.
숟갈,
그 다음에 두 숟갈.
그리고 두
좋습니다.
숟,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한 숟갈 더 넣을까요? 이왕 넣은 김에?
네,
풍성한 효과를 위해서?
네,
좋습니다.
나는 언제 해?
이제 너도 할 거예요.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단계가 무엇이냐? 짜잔! 옆에 있는 물 보여요?
네.
각자 물을 그 화산 분화구에다가 물을 넣는 거예요. 넣는 순간 용암이 폭발할 거예요. 자, 동물 친구들, 공룡 친구들 피해! 도망가! 얼른 도망가!
먼저, 나 먼저 위에 올라.
도망가!
잠깐.
잠깐만요, 이제 공룡도.
지금 이제 화산이 폭발할 거예요. 용암이 철철철철 넘쳐 흘릴 거니까 동물 친구들, 공룡 친구들, 특히 공룡 친구들 얼른 도망가세요.
화산이 폭발할게요.
얼른 도망가세요.
아, 위로 올라가야겠어.
얼른 가세요. 도망가세요.
택택택택.
근데 나 너무 좁아. 나 땅바닥에 좀 있을래.
난 여기가 편해.
자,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내가 한번 넣어.
제가 한 20ml 정도 넣었거든요. 자, 그럼 제가 한번 부어볼게요.
오!
거품이 나와요. 뚜뚜뚜뚜. 과연 폭발할까?
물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오, 화산 폭발합니다. 일상은 광장이군요.
자, 화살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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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오!
폭발하기 시작해요.
오! 오, 물을 더 넣어보세요.
네.
우와!
오!
화산이 폭발하기 시작해요.
신기하다.
물 더 넣어봐.
물을,
물 더 넣어봐. 지금 물을 좀 적게 넣으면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깨, 우리 죽겠어. 으악. 손을 타면 안 된다고 했지.
으아, 공룡 살려.
손을 타면 안 되잖아.
아, 뜨거워.
아, 다 해도 돼. 물로 씻으면 돼.
조금.
도망가자. 아, 뜨거워.
으악, 나 살려. 예, 으, 으,
화산이 여기까지 왔잖아.
푸.
으아,
으악, 파묻혔어. 내가 구해줄게. 으악.
서준아, 팔을 조금만 치워줄 수 있어? 화산이 폭발하는 거. 물 한 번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응? 제가 물을 한 번 더.
오, 진짜 신기하긴 하다.
폭발하기 시작해요. 어떡합니까?
서준아, 요거 팔을 살짝만 치워줄 수 있을까? 우와, 화산이 드디어 폭발한다. 우와, 우와, 신기하다.
화산이 폭발해요. 공룡 친구들 모두 대피해요.
물을 좀 더 넣어보지?
물을 좀 더 넣어봐.
더 넣어봐. 화끈하게 넣어봐.
물을 한 3방울? 4방울? 동물이.
지금 내가 여기.
공룡 친구들 모두 피하세요. 아, 뜨거워.
으악, 뜨거워. 물 좀 더 넣어야 돼.
<laughs> 이제 다 끝난 건가?
아, 나 도망갈래. 아, 어떡해. 제가 한번 물 더 넣어볼게요.
오, 빨간색이 나왔네요.
지금 여기서 빨간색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끝이 보이나 봐요.
어, 그래?
보세요. 여기 가운데로 한번 보세요.
오, 이제 끝났나 보다.
그러면 뭐가 묻었어.
그건 손 씻으면 돼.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